안녕하세요. 그간 궁금하셨죠? <laughs> 네, 때를 놓친 건가 싶지만 지난번에 2주 전쯤에 살균 살충을 했고 오늘도 살균 살충을 했어요. 우리 신선생님 거 다육이 지금은 주인이 바뀌었어요. 바뀌었는데 일부 데려가시고 <laughs> 이렇게 남아있어요. 내 다이. 이 녀석들도 봄에 여기서 떠날 때까지는 제가 돌보고 있어요. <laughs> 오늘 날씨도 괜찮고 바람도 많이 불고 그러네요. 그래서 급히 또 늦었거나 말거나 살균 살충을 했습니다. 저는 그냥 섞어서 합니다. <laughs> 쌤이 해주시기 전에도 저는 늘 그랬거든요. 귀찮으니까 따로따로 하는 거. <laughs> 이제는 제가 합니다. <laughs> 전에는 했었는데 어느 순간 친구야가 해주니까 <laughs> 제가 안 했었고 이렇게 남기고 간 약하는 기계로 제가 두 번째 약을 쳤습니다. 여기까지는 쌤 거고 다이를 한 다이를 줄이면서 같이 쓰던 제 아가들도 이렇게 밑에다 임시 보관하고 있습니다. 제 다육이 소식 그동안 영상 많이 못 찍었던 것 같아요. 다육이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다육이로 위로를 받는 것 같습니다. 일하다 쉬는 날 딱히가 뭡니까? <laughs> 애들하고 있어도 되는데 그냥 애들한테 미안하지만 이렇게 다육이한테 달려오게 되네요. 늘 그렇듯이. <laughs> 하루만 아니고. 여기는 제가 그냥 포트채 <laughs> 붙이고 있던 아이들 이상하죠? 다 이거. 빈 공간은 중국 상인들한테 팔려간 곳도 있고, 엊그제 며칠 전에 다녀갈 때 화이트 그린이 <laughs> 진짜 나무가 됐었는데 이렇게 며칠 담가 놓으니까 또 깨어나네요. 하엽 따려고 이렇게 놨는데, 저면 한 김에 하엽 따려고 놨는데 하엽 딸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. 벌써 어두워지고 있으니까. 국민이들 아이고 한참 못 돌봤더니 하엽도 많고 그러네요. 애정하던 코사지. 또 하엽 따면 한인물 하죠. 근데 하엽이 완전히 마르지는 않았네요. <laughs> 이렇게 다 제 아가들 비교적 <laughs> 잘 있다고 소식 전하려고 영상 켰습니다. 빈 화분들 <laughs> 채우지도 않고, 여기는 아까 워커가 있던 자리. 삐리리 하면 저면해서 깨워야 되는데 시간이 없었네요. 저쪽에 신선생님 애기들 돌보느라고. 코너들도 지들끼리 알아서 피고 지고 <laughs> 했어요. 이 녀석 알스토니는 신선생님이 키우던 건데 제가 옛날에 몇 년 전에 선물했던 거라 제가 판매 다이에서 영상 찍기 전에 뺐어요. 제가 준 거니까. 알스토니 백화 <laughs> 잘 키웠는데 아이들이 못 돌봐줬어도 그런대로 잘 있죠? 색감들도 예쁘고. <laughs> 여기 있던 몰로 3종은 다 팔려나가고 공주부는 이제 하나 남았네. <laughs> 얘가 블링크스 블루였나? 맞을 거예요. 요즘 제가 좀 제정신이 아니니까, 나이가 있으니까 그렇겠죠. 이게 한 몸이었는데 분리돼가지고 이렇게 4개로 갈라졌어. 러우 철화였는데 국민 다육이들은 역시 색감 예뻐요. 물고파 안에 이렇게 약물 뒤집어 쓰고 있는 저의 애기들. 오랜만에 또 왜 영상 안 올리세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영상 찍을 일이 있을까 생각했는데 또 산 사람은 사는 거니까, 사라지는 거니까 힘내야죠. <laughs> 저 잘 견디고 있습니다. 갑자기 뿅 하고 사라진 저 사람 없어도 잘 지내고 있어요. 아이고, 이 바람이 엄청 부는데 바람 소리가 들어갈지 모르겠다. 한참 찍는데 딸내미가 전화가 왔어요. 애기들 하우스니까 개별 저면도 해서 삐리리 한 애들 깨우고 해야 되는데 아직 <laughs> 관리도 제대로 못하고 있네요. 약물인데 맨손으로. <laughs> 이 녀석들도 풀떼기였는데 다 젖어서 조금 더 어울리는 화분으로 심으려고 했는데 <laughs> 애게리아 수형 예쁘죠? 이렇게 에버그린 사장님께서 선물 주셨나 내가 구입했나 생각도 안 나네. <laughs> 봄 화분의 에게리아 예쁘죠? 제스타 양들 좋아하는 거는 여러 개 가지고 있습니다. 레드 환타지아 이런 애들, 파스텔 크림티도 다져질 대로 다져졌죠. 이 녀석은 니카. 소인제도 잘 있네요. 이렇게 저의 아가들 잘 있어요. 소식 전합니다. 오래간만에. 일본 라탐인데 자구에서 철화가 나왔어요. 모주는 저쪽에 신선생님. <laughs> 라탐 철화였습니다.
귀여운 판다. 여러분, 요즘 A형 독감이 유행이에요. 여기저기 감기다 하면 독감이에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건강을 최우선으로 잘 지키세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<laughs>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영상 담아 볼게요. 저의 국민이 아가들 이렇게 잘 있어요.